원효 대사님, 설총, 일연 스님을 모신 삼성현역사문화관을 소개하는 지혜명상숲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토경전대학 실천활동으로 도반님들과 함께 경산에 있는 삼성현역사문화관을 탐방했습니다. 넓은 공원 한가운데에 삼성현역사문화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경상북도 경산은 원효대사와 원효의 아들이며 이두를 만든 설총, 그리고 삼국유사를 지은 일연 스님의 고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산에 세 분의 성현을 기리는 삼성현역사문화관이 들어선 것입니다. 원효대사의 세 가지 사상은 일심, 화쟁, 무애입니다. 칠 세기 신라시대에 활동하신 원효대사는 중국, 일본에서 더 유명하셔서 다시 우리나라에 널리 알려지게 된 경우입니다. 원효 스님의 저서들은 중국, 일본에 많이 알려져 있으며 우리나라는 고려시대 의천국사님에 의하여 정립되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연구되고 있습니다. 원효 대사께서 말씀하신 일체유심조라는 하나의 마음, 큰 마음은 우리나라 불교에서 마음을 보는 초석을 놓으셨습니다. 화쟁사상은 쟁을 화합한다는 뜻으로 마음을 넓고 자유롭게 만듭니다. 논쟁할 것이 없다고 이해하는 마음은 지혜이며 걸림이 없게 합니다. 걸림이 없는 것이 무애입니다. 원효 스님은 무애인이라고 불리시기도 합니다. 삼성현 역사문화관에는 원효 대사님이 쓰신 책의 사본들과 무애무, 즉 무애춤을 추고 계신 원효 스님을 그린 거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중생에게 얻은 표주박을 들고 걸림없이 자유롭게 춤을 추고 있는 그 시대의 스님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칠 세기 우리나라 시대적 상황은 삼국통일전쟁과 당나라의 개입으로 인하여 고구려 백제의 유민들은 고통을 받았고 신라인들의 삶 또한 힘들었습니다. 그때 원효 스님은 높은 지위를 버리고 중생의 세계에서 중생을 위하여 중생과 하나가 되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쉽게 전파하여 중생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셨습니다. 설총은 이두를 발명하여 글자를 쉽게 쓰게 하였으며 화왕계로 임금에게 충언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원효 스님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일연 스님은 삼국유사에서 많은 부분을 원효대사에 대하여 쓰셨습니다. 삼국유사라는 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으며 역사적으로 중요한 많은 책들이 몽골의 침입과 임진왜란, 육이오 전쟁 등으로 소실된 것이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 가까이에 원효대사, 설총, 일연 스님의 고향이 있다는 사실에 새삼스럽게 놀랐습니다. 세 분의 성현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게 된 뜻깊은 탐방이었습니다. 알게 된 사실을 지식으로 그치지 않고 성현님들의 가르침이 일상생활 속에 물들도록 꾸준히 수행해 나가야겠습니다. 원효 스님의 일심, 화쟁, 무애는 큰 마음이며 바른 마음이므로 바른 방향으로 삶을 살아가는 이정표가 됩니다. 항상 알아차림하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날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